마 좀비 온다 마.
빨리.
좀비부터 잡고 가자. 뒤에 온다 마. 문 열지
아, 문 누가 열어? 아, 진짜로. 아! 땅 땅. 후루 후루.
간다. 왜냐면 공속이 빠르기.
너 알아서 해라. 나 지금 장전 중이다.
러너.
나 장전 중이다.
에이, 러너 잡죠?
나 장전 중이야 지금. 나 장전 중이야. <laughs> 나 장전 중이야. 나 장전 중이야. 아이고 장전 중이야 나 지금. 아이고 아이고 장전 중이야. 아, 너무 장전 오래 걸린다. 아, 진짜. 아, 장전 다 끝났어. <laughs> 지금 다 끝났어.
죄송합니다.
개오래 걸리네 장전 진짜.
엔터를 눌러.
아니야.
딱.
돈.
오!
씨발.
쏘라고.
미토메가
장전해 장전해. 기다릴게.
눈 여기 이제 눈에 마주친 순간 넣으면 되겠지? 미토메가
쏴.
하하! 개맛있고. 뭐 없자. 그 바로 왼쪽에 본보이. 와! 와 제발 제발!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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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명의 위험을 느꼈어.
내려가.
바로 내려가. 바로 내려가. 바로 내려가.
문 열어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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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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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안 됐어.
야야 좆됐어 좆됐어 좆됐어. 와! 얘들 나 봐봐 나 봐봐 봐봐. <laughs>
아이고.
끄덕끄덕.
네, 한번 해본다.
끄덕끄덕 끄덕끄덕. <laughs> 월핵 없다. 밖에 찢어.
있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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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 있는데? 세 마리 있는데? 아니 진짜 왜 문 닫고 뛰냐고!
<laughs>
야야 지금 안돼 지금! 내가 이걸로 바리게이트로 널
아 너무 힘들다. 아 너무 힘들다. 아 잡기 너무 힘들었다 진짜. 와.
갑자기 게임을 할 의욕이 없어졌어.
그 문제가 지금 좀. 와 씨발. 야야야 누 어떤 새끼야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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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어쩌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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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. 난 상남자같이 그냥 바로 어그로.
오, 레이시! 살았어? 가자 얘들아.
야, 쏴, 쏴, 쏴. 아니, 뭐하냐고! 지금 말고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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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! Help!
너 도화선에 불 붙이면 나 그냥 너 런 세이브 안 해준다.
Help! 아, 오케이, 확인했고.
야, 지웅아, 총 빼. 일단은 이 좀비들 다 죽이고 가자. 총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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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뭐해? 안돼, 지웅아! 살았네.
오, 나이스. 난 실패작이래. 아, 이타 이타 한다요. <clears throat> 나는 실패작이래. 아.